안녕하세요. 현장 오늘은 양념치킨 먹어볼게요.
도청까지 했어. 아직도 강동지를 못 잊겠어.
맛있어요.
내 눈앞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너무 솔직히.
맛있다고 하면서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죠? 조금 매운가요?
충전해야겠네.
음.
선생님, 도청기는 아직 전기 안 막혔죠? 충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최고예요.
네, 저 주세요.
누가요? 아빠가요? 양념을 먹을까?
벌써요? 어제 먹었잖아요. 하루 만에 그게 가능해요?
남태일이 주치의까지 된 거 보면 강청야가 갖고 있는 정보는 보통이 아닐 겁니다. 오늘 밤에 들어온다는데 장 하나 붙여놨으니까 두고 보죠.
정말 돌아올까요? 쟤한테 느낄 게 하나도 없는데.
글쎄요. 신념이나 사상보다 더 사랑이 중요한가 보죠.
세상에 신념 따위 어떻게 사랑보다 더 중요하겠어요.
맛 최고.
그건
두 마리야?
남녀 구분 없는 인생의 진리죠.
만약 강청야가 정말로 돌아온다면
딱 좋네, 주한이 먹기.
인생 한 수 배워야겠는데.
무슨 맛인지 설명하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그러더니?
양념치킨은 양념 맛이 나요.
강청야가 기숙사 나간 거야?
난 이렇게 찍어 먹는 게
저 양념치킨 옛날에는 싫어했어요. 근데 맛있었더라요.
맛있더라요?
잠깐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등록은 304로 하면 되고요. 구독은 304로 하세요. 그거는 사람들이 정하는 거구나요. 그렇지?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응.
음.
이것도 가지고 때렸는데.
먹어. 이거 아, 김안 새는 거.
하나 있어?
응.
톡톡 거요?
아니, 조금만 해.
아,
이산화탄소. 엄마 톡톡 거리는 거는 이산화탄소 때문이야.
여보세요?
응.
아, 톡톡톡톡톡톡. 아, 기부했지. 아, 톡톡톡톡톡톡톡.
누나 개번호?
네, 저예요, 개번호. 저 영로랑 진짜 진짜 친하거든요. 제가 영로만 안전하게 빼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얘가 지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누가 은영로만 빼는데? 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끊어.
아, 네, 잠깐만요. 아저씨 간첩 잡으면 승진한다면서요. 제가 잡게 해드려요?
임수호를 잡게 해주시겠다고 네가 뭘 어떻게?
아니요. 중요한 정보 드릴 테니까 나중에 저 좀 도와주시면 돼요. 한국중앙의료원 닥터 강청야가 간척이에요.
너 지금 뭐라 그랬어? 강청이가 뭐라고?
간척이라고요, 간척. 몇 개 남아있는 모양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야!
응? 응? 입 닦아주라고?
죄송합니다. 구독자를 보면 안 되는데.
구독자 아빠밖에 없을 것 같은데?
국물을?
네.
아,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겠다.
응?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겠다.
안 실장? 나예요. 지금 즉시 회장님 계신 병실로 좀 오세요.
유튜브 올릴 건데?
엄마도?
주한이 유튜브 채널.
응?
주한이 채널
아.
용건만 간단히가 안 되니까 병실로 오라는 거 아니겠어요?
올리고 있는데 뭐 이상하더라. 올렸어 벌써 두 개.
두 개?
응. 근데 콧물 이렇게 놔도 돼?
응?
콧물. 콧물, 아빠 콧물.
안 실장!
NG다, NG.
아니, 처음부터 다시.
오!
나한테.